언발한 거 좋아하시면 사실 언니들 세트로 구매하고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내가 조금 다른 컬러가 있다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이랑 이런 체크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체크도 컬러가 언니들 검정하고 밤색하고 그리고 전체 검정색하고 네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조금 가슴 단면이 넉넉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가슴 단면 최대치 하면은 언니들 오십구까지 나오거든요. 얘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작게 언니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장 오십팔이에요. 총장 언니들 오십팔이고 주머니에는 넣을 수 있는 주머니로 이렇게 사선으로 나와요. 그래서 주먹을 넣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주머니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는 라인. 얘는 언니 그 이제 털로 이렇게 몸 부분에만 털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바디 부분 쪽에만 이렇게 털이 밍크 퍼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간단하게 입으시면서도 굉장히 활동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검정색, 지금 제가 체크를 검정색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검정 치마랑 잘 어울리고 검정 뭐 바지랑 이렇게 입으셔도 사실 상관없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이게 짧은 자켓이기 때문에 원피스 위에다 입어주셔도 되게 좋아요. 사이즈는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자켓은 언니들 컬러가 어, 세 가지에서 네 가지 나오는 거 언니들 사진 첨부해놔드리고, 가방 언니들 보시면은 가방도 약간 누비 스타일로 약간 도톰하게 예전보다 더 도톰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가운데 언니들 이렇게 똑딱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예쁜 작업들 언니들 거쳐갖고 나와요. 체크 자켓에 언니들 요거 하나 이렇게 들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거 가방은 언니들 사실 색깔 구애가 거의 안 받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에 그냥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다 이런 느낌이라고 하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단색들 많이 사셨잖아요. 요게 단색 드셔도 돼요. 내가 깔맞춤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셔도 귀엽지만 내가 언니 기존에 이런 가방이 청가방이 많다, 그럼 이런 느낌으로 언니 들고 다니셔도 되게 잘 어울려요. 칼라감 구애가 거의 없어요. 느낌이 약간 다를 뿐이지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신상으로 들어온 거라서 언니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부터 언니들 자켓 안에 바디 부분에 털 들어가는 거 좀 몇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 언니들 참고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언니들 소매 요렇게 걷어서 내 팔에 맞게끔 활용하시는 거예요. 레이스는 없지만 이렇게 기본, 기본 라인이기 때문에 내 팔 길이에 맞춰갖고 언니들 이렇게 걷어갖고 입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요거 언니들 컬러감 언니들 세 가지에서 네 가지 나올 거예요. 요거 언니들 추천드려요. 면티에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이게 언니들 겨울 소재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편안하게 입기 되게 좋아요. 사실 초봄까지 그냥 쭉 입는다고 보셔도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거는 밤색 컬러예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삼이에요. 총장은 언니 일일팔이에요. 일일팔. 일일팔이 가장 긴 부분 쪽이에요. 약간의 이렇게 입었을 때 아치형 스타일 살짝 밑에가 더 길거든요. 긴 부분으로 쟀을 때 언니 그 정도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단 언니들 끈 요렇게 두 줄 있으면서 앞단추 언니도 오픈되지만 사실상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어요. 요렇게 그냥 언니 그냥 입는 옷이에요. 내가 흰색 티셔츠라든지 밤색 블라우스라든지 아무거나 입고 입으시면은 요렇게 언니들 주머니 있고 본딩 처리되어 있는 본딩 처리되어 있는 원단이에요. 보이는 부분 마감 처리는 굉장히 또 잘 되어 있어요, 언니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 요 위에 자켓이라든지 아우터 같은 거 하나 입고, 지금 언니 제가 부츠 신었잖아요, 언니. 요런 느낌으로 겨울 내내 입어주셔도 되게 좋아요. 요거 언니들 밤색 원피스예요. 밤색 원피스. 그리고 언니들 오늘 레깅스 들어왔어요. 레깅스 보여드릴게요. 얘는 언니 디자인 계속 기다리다 보면은 다 못해요, 언니. 컬러감 참고하고 요 자수 부분이 있죠. 요 자수 부분이 있는 거는 사진 제가 첨부해 놔드릴게요. 사이즈는 언니들 요거 프리 사이즈, 프리 사이즈밖에 안 나와요, 레깅스는. 요거 언니 아이보리, 검정색. 요게 언니들 코코아색이에요. 코코아색. 차콜. 약간 검정색 싫어하는 언니들 차콜. 이렇게 언니들 네 가지 컬러인데 얘 포인트가 옆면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옆, 이게 옆면이에요, 언니들. 요렇게 앞에서 요렇게 보면은 반절만 보이기 때문에 잘 못 느껴요. 근데 옆에 걸을 때 옆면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자수 자체도 예쁘지만 밑에 살짝 면 레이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입었을 때 핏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아이보리, 검정색, 코코아색, 밤색이라고 하셔도 돼요, 언니. 원래는 밤색이라고 나오는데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밤색이랑 했을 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코코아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니. 근데 원래는 요게 나염으로서 나오는 거는 밤색이에요. 요거 언니 그냥 밤색으로 갈게요. 헷갈리실까봐 그럼. 아이보리, 검정, 밤색, 차콜. 이렇게 언니들 네 가지 칼라. 칼라감도 굉장히 예쁜데 일단은 자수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요, 언니. 요렇게 네 가지 칼라. 자수가 밑단에 레이스도 되게 예쁘지만 요 자수가 옆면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원피스랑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런 느낌으로 언니들 보시면 돼요. 칼라는 내가 좋아하는 칼라 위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레깅스까지 언니들 보고 계세요. 폴라 언니 요즘에 되게 예쁘게 나와요. 목선에 이렇게 껄끄럽지 않게 면사 레이스 이렇게 달려있어요. 목선에 면사 레이스, 아랫부분에도 언니들 면사 레이스, 밑단에는 언니들 이렇게 프릴처럼 원단 자체가 굉장히 포인트 줄 수 있는 라인이에요. 목선, 소매, 밑단까지 언니들 포인트 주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는 다섯 가지 나오거든요, 언니들. 내가 좋아하고 잘 입는 칼라 선택하시면 돼요. 모든 조끼의 만능이에요, 언니들. 요거 보라색. 칼라감 언니들 네 가지 나오는데 내가 언니들 어떤 조끼 입느냐에 따라서 느낌 자체가 되게 달라지는 라인이에요. 칼라감 자체가 언니들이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까지 다섯 가지 칼라 나오는데 검정색은 제가 못 가지고 왔어요. 없는 칼라들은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요거 언니 빨강색이에요. 빨강색 소매하고 목에만 면 레이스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도톰해요. 겨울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두껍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칼라, 보라색, 그리고 겨자색, 검정색까지 다섯 가지 칼라. 검정색은 제가 사진 언니 첨부해다 드릴게요. 사이즈를 사실 재드리지 않는 게 이건 언니들 스판이에요. 면이고 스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언니들 가슴 단면이랑 재드리진 않아요. 그냥 프리로 칠칠까지만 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선이라든지 언니들 칼라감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요. 스타일 자체가. 그리고 일단은 얘네는 언니들 소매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매 자체가 잘 떨어지는 라인. 저희 언니 올해 완전 조끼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모든 조끼랑 아무거나 입었을 때 핏 자체도 되게 예쁜데 일단 언니 목하고 이 소매 자체가 굉장히 큰 포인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다섯 가지 나오는 목폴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일단은 칼라감 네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검정색 언니들 여기에서 추가된다는 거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조끼에 얘는 필수예요 언니들. 무조건 하나 있으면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칼라감 있는 목폴라, 약간 이게 목폴라라고 하지만 반폴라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한테도 괜찮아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봐주세요.
얘는 언니 사이즈가 조금 넉넉한 가디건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육십육이에요. 총장은 언니 육십팔이에요. 굉장히 편하게 오버핏으로 입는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하고 핑크색인데 약간 호피 가디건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은 이렇게 핑크하고 아이보리 언니 두 가지 컬러예요. 느낌 자체 굉장히 따뜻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언니 뒤에가 핑크, 앞에가 아이보리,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나와요. 컬러는 언니들 내가 좋아 핑크라고 그래서 언니 되게 짙은 핑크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거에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오버핏으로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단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내가 날씬하셔도 언니 오버핏으로 입는 거예요. 어깨 여기 언니 맞춰서 입는 게 아니에요. 가슴 단면에 맞추면 팔이 좀 짧아져요. 이 어깨가 처지는 어깨 있죠. 그런 스타일로 나오는 옷이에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입는 라인이에요. 만약에 내가 가슴 단면 육십육이다 입어도 되는데 언니 팔이 좀 짧아진다는 거니 참고해 주셔야 돼요. 가슴 단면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버핏으로 입는 그런 프리 사이즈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와요. 가슴 단면 오십구예요. 총장은 육십사. 조금 박시하게 나오는 조끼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밤색, 그레이 칼라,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요거 언니들 보시면은 안에 비슷한 느낌인데 다른 느낌이고, 여기 언니들 밤색은 약간 파랑색이 들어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와요. 뒤에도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연한 색이 언니 회색이라고 해서 그레이 컬러라고 그러고, 얘는 언니 밤색, 요거는 검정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컬러감 자체가 약간 귀여운 스타일이라서 얘는 원피스보다는 언니들 바지랑 입었을 때 조금 더 귀여운 스타일로 떨어져요. 컬러감이 완전 다른, 약간 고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귀여운 스타일에 자수랑 이런 모양들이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단추랑 이렇게 다 맞춰져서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귀여우면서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가슴 단면이랑 언니들 총장이 되게 좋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 이게 니트라서 뭐 재다 보면 조금 눌러질 수 있어요. 육십 도 언니들 가능하세요? 오버핏으로 좀 넉넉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총장은 육십오까지 언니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내가 좋아하는 컬러로 오버핏으로 언니들 편안하게 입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수야 언니예요. 오늘 원피스 언니 신상 들어왔는데 얘네가 언니 이제 간절경으로 잠깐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감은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빨강색, 베이지, 노랑색. 약간 노랑색 같은 경우는 겨자색 칼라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십칠까지는 언니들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총장은 백십이. 이게 가슴 단면 언니 오십사가 최대치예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면티 입었을 때 아몰 자체가 조금 더 넉넉하게 나온다 이렇게 제가 그냥 오십사 다 나오는 사이즈를 재셨다고 보시면 돼요. 입었을 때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입었을 때 보시면 요 라인 있죠 언니. 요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얘네 집에서 이 원피스 요 라인 옆선 라인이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스타일로 또 여러 번 나왔던 옷 중에 하나고, 요렇게 언니들 주머니 느낌으로 이렇게 모양 하나 레이스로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고, 옆선에 언니들 주머니 있고 목선에 언니들 요렇게 레이스 있어요. 살짝. 그리고 앞에 가슴 부위 포인트 하나 있고, 제가 옆선 예쁘다고 한 게 언니 요런 느낌. 요 라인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면서 주름 잡혀져 있어요. 밑단에 언니 목선이랑 똑같이 이렇게 귀여운 귀여운 라인에 언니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 언니 전체 절개되어 있고 옆선에서 살짝 샤링 잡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단추 있는데 요 단추 한두 개 있지. 요 두 개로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원단 여유 언니 굉장히 있어요. 그리고 요런 라인도 허리 라인보다 살짝 위에 잡혀있기 때문에 다리 라인이 조금 더 길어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라인 언니들 앞부분에는 좀 더 슬림해 보이는 일자 라인으로 쫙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얇은 언니 이렇게 면티 하나로 초봄까지 그냥 쭉 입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언니 기본 목폴라 입고 지금 입으시면 따뜻하게 입는 그런 라인이고, 만약에 얇은 티에다 입겠다 그러면 조금 더 오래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노랑색 또는 겨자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보시면은 화면상보다 살짝 더 어둡다고 보셔야 돼요, 언니. 여기 언니들 노랑 또는 겨자, 가운데 언니들 베이지 느낌, 그 다음에 빨강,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면티랑 같이 입었을 때 조금 더 화사하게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겨자색 언니들 이렇게 라인 있고 모양, 모양 잡아주세요. 주머니 앞에 절개라는 게 언니 이렇게 일자로 쫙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태 언니들 라인 올려주면서 뒤에 언니 단추예요. 밑단에 있는 레이스 언니들 이렇게 요런 느낌. 빨강도 똑같이 이렇게 레이스 있으면서 언니 이렇게 주머니. 이거는 그냥 모양이에요 언니. 모양. 그리고 옆선에 이렇게 모양 들어가 있고 가운데 언니 라인이 굉장히 또 절개 부분이 포인트예요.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레이스 언니 귀엽게 본딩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하면서도 언니들 편안하게 걸치기 좋은 라인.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신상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 언니들 자켓으로 지금 요거 언니 저희 되게 많이 나갔던 애잖아요. 이렇게 언니들 짧게 같이 걸쳐주셔도 되게 예뻐요. 기존에 사셨던 언니들이 조금 많은 라인인데 이런 식으로 칼라감 구애 거의 없어요. 이렇게 약간 베이지 칼라 느낌으로 나오는 애들은 칼라감 구애 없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 핑크색 요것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언니 빨강이랑 또 같이 입으셔도 돼요. 만약에 아이보리 칼라 한다. 근데 요 아이보리 칼라 있는 언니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건 색깔 구애가 아예 없고 이런 핑크 같은 경우는 색깔 구애 조금 짙은 칼라랑 입어주시면 좀 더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 신상 여기까지고 또 예쁜 옷으로 언니들.